그리고 오늘 경기 이진아 선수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뭔가 화이팅!
투수 마운드에 박명근 선수가 올라와 있습니다. 벌써 팀의 네 번째 투수가 되겠고요.
얘 아까 야무지게 던지던데? 야, 다 잘 던질 수는 없어. 오! 우와!
뭔데?
야, 좋네.
좋아.
좋아.
야, 아까 킹가 같던 제품인데.
좋다고. 앞으로 그냥 튕겨나가는데?
와. 아니, 다리가 어떻게 저래. 와, 신기하네.
박명근?
야, 진짜 고등학생이 저렇게 던지나.
도루 뭐 하겠다.
도루 절대 못 하겠는데.
과연 몬스터즈를 상대로 어떤 투구 보여줄지 사 번 타자 정윤 선수와의 대결입니다.
박힌 투수의 초구를 노려라. 야구 교과서 제일 다시 일 장. 박힌 투수의 초구를 노려라. 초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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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깡깡.
아, 역시나 스텝 짧네요.
와.
와, 저 타이밍 어떻게 맞추냐?
다리 들 때 칠 준비해야 돼.
다리 드는 타자들은 못 쳐.
야, 저 타이밍 어떻게 잡냐?
너무 빨라.
파울이 됩니다.
와, 대박이야. 다 무섭다. 아, 생각 많아지겠다, 의인이.
앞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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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나 사 번.
들어옵니다. 루킹 삼진 아웃. 꼼짝 못하고 얼어붙었던 정윤이 이렇게 이닝의 마지막 타자가 됩니다.
와. 와, 피처 너무 좋다. 좋다.
경기 사 회 말 최강몬스터즈의 공격으로 가겠습니다. 마운드에는 여전히 박명근 선수가 들어와 있고요. 선두 타자 최강몬스터즈의 오 번 타자 이택근 선수입니다. 체크 스윙에 걸립니다. 아쉬워하는 이택근.
사십오?
와, 사십오?
보세요. 와인드업 하니까 백사십오 바로 나가요. 글쎄요. 프로에서 정말 주목 많이 받을 것 같은데요.
타격합니다. 삼 루수 오 넘어지면서 잡았어요. 오 넘어지면서 잡았어요. 그리고 일 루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원아웃입니다.
괜찮니? 괜찮아.
코스가 굉장히 좀 좋았기 때문에 저는 이 상황이 어떻게 될까라고 했었는데 지금 이 김민석 선수는 일 루에 이 경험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택근 선수가 이 자칫 잘못 이 주루 플레이를 했으면 둘 다 크게 다칠 뻔했어요.
아, 이제 다칠까 봐. 와.
이제 육 번 타자 류현인 선수로 이어집니다. 초구 높은 공에 방망이 헛돕니다. 백사십육 킬로미터까지 나왔어요.
어, 백사십육. 와,
볼이 점점 빨라지는데?
어, 제 고교에서 사이드 제일 좋은 애야.
제가?
어, 사이드로.
기본적으로 이 와인드업을 하고 던지는 박명근은요, 치기 어렵네요.
이 구 밀어냅니다. 왼쪽 파울즈.
와, 백사십육.
잘 던진다. 잘 던진다. 빠른 조그만데 백사십육씩 나오네.
헛스윙 스트라이크. 낫아웃 상태 일 루로 던져서 이제 투아웃이 됩니다. 지금 이 회부터 단 하나의 안타도 없는 최강 몬스터즈. 헛스윙 삼진아웃. 헛스윙 삼진아웃.
야, 고등학생들 못 쓰겠다.
세 타자만으로 이닝을 정리합니다. 바로 마운드의 투수 박명근 선수였습니다.
와, 쟤 잘 될 것 같다.
투수들 너무 좋다. 저 어떻게 쳐.
잘 될 것 같아, 저기.
유희관 선수도 이 회부터 단 한 점도 내주지 않고 있습니다.
상대팀의 투수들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점수가 벌어지면 따라가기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었어요.
초구부터 타격합니다. 유격수 직선타. 박태환의 타구가 이렇게 잡힙니다. 이어서 구 번 타자 김영우 선수입니다. 헛스윙 삼진아웃. 헛스윙 삼진아웃.
팔에까지 던지는데?
이제 남은 아웃 카운트는 하나, 일 번 타자 김민석입니다. 오늘 유희관 선수가 잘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일 번 타자 김민석을 모두 잡아내고 있거든요.
이게 맞아요.
들어옵니다. 루킹 삼진아웃.
일곱 타자 연속 범타 처리 유희관 마운드에서 외로이 싸우고 있습니다. 격차는 한 점 차. 이제 오 회 말 몬스터즈의 공격으로 갑니다.
가자 가자 가자. 맞다 맞다. 가자 가자 가자. 점수 내자.
<laughs> 웃을 수밖에 없네요. 이분의 의견이 정답이네요. 우리 어린 청소년 국가대표를 응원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몬스터즈만 응원할 수도 없고 아무나 이겨라. 이게 정답입니다.
정답.
네. 자, 이제 박명근 선수가 다시 또 마운드에서 투구할 차례가 됐습니다. 오늘 박명근 선수를 전혀 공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상대하고 있는 네 타자 가운데 세 타자가 삼진이었고요. 이제 김문호 선수의 타석입니다.
아니 들어오는 거 쫙 밀어서 자전거 하나 딱 갈라주면 얼마나 이쁘노.
아니야, 문호 오늘 홈런 친다고 했어 아까.
문호 문호?
하나 둘 셋 셋.
과연 김문호 선수가 동점 주자가 될 수 있을지. 박명근 선수의 승부, 이 공 하나의 승부가 시작됩니다. 스윙, 삼진 아웃.
마지막에 저 이 포심을 던지면서 이 삼진을 잡고 나서 이 몸 동작을 한번 보세요. 자신감이 넘칩니다. 정말 와.
아. 퍼포먼스 살벌한데? 한번? 네?
내가 쇼맨십이 있네.
마운드에서 현재 삼진 네 개를 잡아내고 있는 투수 박명근입니다.
십일 번, 십일 번이요. 십일 번, 십일 번이요.
아, 이제 김서, 야, 드디어 나와.
와, 진짜 나온다, 김서현.
아.
가자, 가자.
가자. 박명근의 역할은 여기까지였습니다. 투수가 교체됩니다. 응? 김서현이다.
야, 쟤, 쟤 뭔데, 김서현.
가자, 가자.
가자. 이천이십삼 KBO 신인 드래프트 전체 일 순위 후보라 불리우는 강속구 투수 김서현입니다.
얼마나 얼마나 좋은지 한번 보자. 수창아, 기대된다.
어, 그러니까.
얘 학교가 어디라고요?
서울. 아, 나 안 받아봤네.
백오십삼, 백오십삼.
장난 아니야? 야, 준호가 무슨 죄고?
야, 야. 보지마, 백오십삼 킬로미터. 보지마, 보지마. 돌려, 돌려!
돌려 돌려. 아, 육십 가자, 백육십 가자.
와,
피칭 하는데?
우와, 대박. 와.
경기장이 떠들썩합니다. 아직 경기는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선수, 서울고의 김서현 선수가 지금 연습 투구에서 백오십오 킬로미터까지 보여줬어요. <laughs> 과연 이렇게 만 육천여 명이 와 있는 이곳 고척 스카이돔에서 어떤 투구를 보여줄지. 서울고등학교의 삼 학년 김서현 투수입니다. 이제 타석의 구 번 타자 윤준호 선수입니다.
타이밍, 타이밍, 실어 나가, 실어 나가.
초구 바깥쪽 백오십사 킬로미터.
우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백오십사 킬로미터의 구속입니다.
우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좁혀라 좁혀라. 애가 왜 이렇게 커 보이냐?
아니, 되게 길어 보여요.
후, 후, 막 이게 쭉 이래가니까.
와. 좀 던지네.
이 선수 우완 약간은 어, 쓰리쿼터 사이드암 이렇게 봐야 되는데요.
네. 쓰리쿼터, 쓰리쿼터, 쓰리쿼터.
네.
네.
그리고 깨끗하게 오는 게 아니에요.
팔 타점이 약간 이 쓰리쿼터로 나오면서도 이 릴리즈 포인트를 굉장히 앞으로 끌고 나오기 때문에.
근데 좋다. 되게 투구폼이 와일드해, 맞지?
와, 좋아요.
되게 와일드하다.
실제로 딱 보니까 와, 굉장히 공이 빠르더라고요.
야, 준호 언제고?
좀 더 가볍게 가볍게.
걷어냈습니다. 솟구친 타구 내야에 떴습니다. 이루수 일루수 일루수가 잡아냅니다. 김민석이 처리하면서 투아웃이 됩니다.
와, 씨. 근우 형 이런 거 치잖아, 가볍게.
잘 치지.
근우 형은 치지. 가볍게.
그리고 이제 김서현 선수가 상대할 선수 바로 악마의 이루수 정근우입니다. 빠른 공에는 여전히 강점을 보이고 있는 정근우거든요. 초구 바깥쪽에 낮게.
반응이 빨라. 와우.
쳐야 돼, 쳐야 돼, 쳐야 돼, 쳐야 돼, 앞에서.
치게, 치게, 치게.
더 세게 던져, 더 세게. 자, 백오십구 보여줘, 백오십구.
땅볼 타구가 만들어집니다. 유격수 이동 잡고 일 루로. 이동 잡고 일 루로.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유격수 박태원의 송구를 김민석이 잡아내면서 이렇게 또 한 번 삼자 범퇴 이닝. 몬스터즈가 오 회 말까지 아직 한 점 차 끌려가고 있습니다.
근우야, 좋지?
좋아요, 좋아요.
아니 백오십삼인데 지금까지 느꼈던 고등학생들 백오십삼 느낌하고 틀려요. 회전이 가볍게 온 느낌이 아니라 좀 더럽게 날라온 느낌이야.
무겁게. 좋다는 거네, 볼이.
어, 괜찮네.
무브먼트가 좋네.
다른 고등학생들은 백오십삼에서 좀 오래 오는 느낌인데 얘는 좀 뭔가 빨리 오는 느낌이야.
아, 정말 답답했을 겁니다. 본인들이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았고 본인들이 원하는 타격이 타석에서 되지 않았고.
봐라, 그 점수 일, 일에 일 점 더 났어야 되는데 아, 그
일 점 나면 되는 거야, 일 점.
예.
일 점 나면 게임 끝나는 거야.
예.
알았지?
예. 오케이, 오케이.
경기 육 회 초가 됐습니다. 이제 선두 타자 정준영 선수가 타석에 들어와 있고요. 올해 고교야구에서 사 할 일 푼 오 리, 도루 열 개, 홈런 네 개를 기록하고 있는 정준영 선수입니다.
지금 이게 청소년 대표의 또 최고의 타선이기 때문에요. 이 이닝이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희관이 가자, 희관이! 다시 시작했어, 다시.
윤준호 포수가 몸쪽을 요구해요. 오른쪽으로 타구 높게 솟구쳐갑니다.
갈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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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랐다. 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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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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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
우익수 이동, 우익수 이동, 이 타구 잡을 수 없습니다.
삼루가, 삼루가.
타자주자 이 루 통과, 삼 루까지, 삼 루까지, 삼 루까지 서서 들어갑니다. 선두 타자 삼 루타. 유희관의 실점 위기에 빠집니다.
아, 준비 좀 시켜.
시켜. 됐다. 타임, 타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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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지금 중심 타선인데 일 점 주면 안 돼요. 그러니까 뭐 안타 맞으면 어쩔 수 없다.
네.
뭐 일단 노아웃 삼 루인데 홈을 한번 막아보자.
네.
어, 주자가 빠르니까 일, 삼 루하고 일, 삼 루는 당연히 앞으로 당기고 이, 이 루하고 유격수도 앞으로 당기자. 그리고 그 잘 내야수 앞에 있으니까 볼배합 잘 하고.
오케이, 오케이, 엔피디, 엔피디 가자. 땅볼 가자.
주면 안, 주면 안 돼. 땅볼 가야 땅볼 가야 돼.
무사주자 삼 루. 과연 여기서 유희관이 막아낼 수 있을지. 어, 내야 전진 수비를 합니다. 육 회 내야진 지금 잔디 지역까지 모두 내려와 있어요.
그래, 내야 땅볼로 가자. 내야 땅볼. 내야 땅볼, 내야 땅볼.
타석에 삼 번 타자 박한결입니다.
이것만 막아줘라, 진짜.
가슴에 코리아라는 글자를 새기고 경기에 임하고 있습니다.
한결이 가볍게, 한결이 가볍게!
뻥쪽에 깊숙합니다.
전력 피칭. 지금 에너지가 없을 유희관이지만 전력 피칭으로 타자를 진심으로 승부해주고 있어요.
Nice ball, nice ball. 좋아, 좋아. 여기서 막자, 여기서.
현재까지는 이 대 일 한 점 차. 그러나 무사주자 삼 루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왼쪽 가슴 태극마크를 달고 경기에 임하고 있는 박한결. 그리고 그를 막아야 되는 유희관입니다.
아, 너무 멀리 갔다.
높게 솟구쳤어요.
여유 있다, 여유 있다, 여유 있다. 여유 있다, 준혁, 여유 있다, 여유 있다. 천천히, 천천히.
중견수 이택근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삼 루 주자 태그. 이렇게 몸으로 들어옵니다. 스코어 삼 대 일. 격차를 두 점 차로 벌리는 청소년 국가대표팀입니다.
아, 정말 이 대표팀 이 선수들이 정말 수준 높은 경기를 하네요. 예. 테이블 세터가 이 삼 루를 만들어주니까 삼 번 타자는 쉽게 플라이볼. 점수를 내는 방법이 완벽했습니다.
아.
선두타자 삼 루타 이후에 중심 타자 삼 번 타자 박한결의 희생플라이. 이렇게 스코어는 삼 대 일이 됩니다.
또 상위 타선 무시무시하네.
중심 타선이 좋다. 맞죠?
그리고 주자가 사라진 가운데 사 번 타자 김범석 선수와의 승부입니다. 초구부터 받아쳤어요. 타구로 왼쪽. 초구부터 받아쳤어요. 타구로 왼쪽. 타구로 왼쪽. 타구로 왼쪽. 이 타구로 담장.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받아쳤어요. 타구로 왼쪽. 타구로 왼쪽. 이 타구로 담장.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솔로 홈런 김범석. 이렇게 유희관의 또 한 점의 실점이 만들어지고 말았습니다.
청소년 국가대표의 사 번 타자, 그 이름 김범석입니다.
Nice nice nice.
향후 이 한국 야구를 이끌어갈 이 선수들의 이 플레이를 보면서 오늘 참 많은 것들을 느낍니다. 태극마크를 가슴에 달고서는 정말 다른 마음가짐으로 이 선수들이 임하는 거. 이게 진정한 야구인이 돼가는 거예요.
대한민국 야구의 미래, 그 미래의 타자가 이렇게 유희관에게 솔로 홈런을 만들어내면서 이제 점수는 사 대 일이 됩니다.
십일 번 송승준이요. 십일 번 송승준. 최선을 다했다. 유희관아. 최선을 다했다. 고생했다.
오늘 경기 선발 투수였던 유희관 여기까지였습니다. 많은 관중들의 박수. 유희관 선수는 여기까지였습니다. 투수 이제는 송승준 선수로 교체됩니다.
화이팅 화이팅!
준호야. 누가 타자 누구 김동원이야?
네, 오번입니다.
그래서 막아야 된다. 네.
승준이 형 괜찮아요?
안 좋은데 지금 정신력으로 던지는 거예요.
지금 어깨 상태가 모두 좋지 않은 투수진, 그 가운데 송승준 선수는 오늘 경기 전에는 못 뛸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왔어요.
저는 사실 말렸어요. 네, 하지만 이 송승준의 의지를 꺾지는 못했습니다.
맞고 와, 맞고 와.
강봉이 형 가자.
남은 카운트 두 개. 떨어지는 공 타이밍을 맞춥니다. 떨어지는 공 타이밍을 맞춥니다. 유격수 잡아냈고 일 루 강한 송구 유현인의 어깨가 김동원을 저격합니다. 이제 투아웃.
아, 잘한다. 야, 진짜 잘한다, 현이.
이제 투아웃. 이번엔 남은 아웃 카운트는 하나입니다. 타석에 문현민 선수가 들어와 있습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입니다. 가볍게 빠르게 던져 넣었던 송승준 선수였어요.
아, 이겼으면 좋겠다, 우리가.
이길 거예요. 삼 점 정도는 따라가죠.
아, 화이팅, 화이팅! 캐팅하자, 캐팅!
파울 투 스트라이크 됩니다.
굉장히 이 어려울 수 있는 이 몬스터즈지만 이 분위기를 바꿔주는 이 송승준, 또 이 투수조의 리더잖아요.
그럼요.
몸쪽에 루킹 삼진아웃!
역시 역시 역시.
송상봉. 송승준이 결국 흔들렸던 이번 이닝을 마무리 짓습니다.
자, 일 점만 가보자. 일 점만, 일 점만.
한 장 내야 돼.
자, 한 점 가보자. 한 점, 한 점, 한 점, 한 점, 한 점.
일 점씩, 일 점씩.
우리 찬스 온다. 쫓아가자, 쫓아가.
하, 아니야, 할 수 있어. 힘들 가십시다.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이제 육 회 말입니다. 사 대 일이 됐습니다. 삼 루타 그리고 홈런.
점수다 리리 수비 집중, 수비 집중.
그러나 마운드에는 고교 최고 투수라 불리우고 있는 서울고등학교의 김서현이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근데 우리 몬스터들 지금요 최고의 타선이 나와요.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 번과 삼 번 이천 안타 이상의 타자들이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나가보자, 나가보자.
삼 할 오픈 타자 가자.
이 번 타자 정성훈입니다.
오. 근데 애들 잘 던진다. 볼 좋다.
이게 뭐야? 체인지업? 투심? 투심 같은데. 투심, 투심.
백사십팔, 이게 스플릿 같은데요, 제가 볼 때는. 네.
지금 움직임으로 봐서는 확실히 그래 보였는데 백사십팔이에요. 아, 맞네요. 스플리터. 스플리터가 백사십팔이 나옵니다.
야, 씨, 뒤지는 줄 알았다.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오케이. 오케이.
아, 백오십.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 마운드에서 압도하는 그 무언가가 있습니다, 김서현은.
그러게요.
와.
정말 많은 야구 팬분들이 보고 싶었던 투수 바로 김서현입니다.
정말 그래요. 정말 그래요.
빗맞았습니다. 뒷금을 맞고 떨어집니다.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어, 저는 이 김서현 선수가 이 투 스트라이크이기 때문에 여기서 뭘 던질까 궁금해요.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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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좋은 거 하면 되는 거야.
정성훈! 힘차게 정성훈! 떨어지는 공에 또다시 당합니다.
김서현의 오늘 경기 첫 삼진 정성우를 상대로 잡아냅니다.
아, 이 빠른 볼이 있는 것뿐만이 아니고 이 다양한 이 변화구가 있기 때문에 정말 이 잡기 힘듭니다. 공의 회전 보세요. 서클 생기는 거 보이죠?
네.
정말 지금 마운드에 있는 이 투수는요, 제가 봐도 최고입니다. 에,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희박하지만 우리는 모두가 안 된다라고 했을 때 가능성을 만들었던 게 우리 몬스터죠.
그럼요.
네.
가장 강한 적을 상대하고 있습니다. 그 마운드에 김서현.
사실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유형의 투수예요. 속으로 그랬어요. 야, 남자답게 직구만 던져줘라. 어.
걷어냈습니다. 높게 솟구친 타구 중견수 내려옵니다. 잡아내네요.
타이밍 딱 맞았는데.
공의 회전력 보세요. 예.
타이밍 왔는데.
방금 한 홈런이었는데.
방망이가 튕긴다.
아, 그걸 못 만들어내네.
현재까지 청소년 국가대표의 마운드가 최강몬스터즈 열 타자 연속 범타 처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정의윤. 밀어냅니다. 일, 이간 일 루에서 잡았어요. 일, 이간 일 루에서 잡았어요. 그리고 일 루로 송구합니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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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와우!
그리고 일 루로 송구합니다. 일 루, 일 루에서 세이프 선언됩니다. 일 루에서 세이프. 한 타자 만에 출루에 성공하는 최강 몬스터즈입니다. 남은 아웃카운트 하나, 그리고 이택근 선수가 타석에 들어옵니다.
들어와, 들어와. 칠만해. 할 수 있어요.
정말 치기 어려운 김서현이지만 꼭 이겨야 되는 이택근입니다.
땅볼 타구, 땅볼 타구, 일 루 쪽 페어 지역에 머무릅니다. 결국 이렇게 쓰리아웃.
아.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된다, 안 돼. 아유, 나이 먹은 거 어쩔 수 없네, 안 되네.
사 대 일, 여전히 격차는 석점 차입니다.
아, 근데 투수들이 정말 이 청소년 대표니까 좋다.
오, 씨. 아, 이게 또 뭐야. 사이드 백사십칠까지 찍는데요. 우리나라 야구의 미래가 왜 이렇게 밝은 거야. <laughs> 나 정말 환장하겠네.